아, 어, 여기, 여기가 어디지? 어, 어, 누구세요? 아, 여, 여기가 이 세계라고요? 아니, 아이템 창을 보라고요? 어, 이게 뭐야? 방패? 아, 제가 방패 용사로 이 세계에 소환이 된 거라고요? 어, 골렘이잖아. 확실히 내가 이 세계에 온 건 맞긴 맞는가 보군. 뭘 봐? 우와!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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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나 방, 나 용사 아니었어? 용사 아니었냐고! 나한테 이런 대접을 하고도. 오우씨! 어, 안녕하세요. 사람들의 이 매몰찬 시선. 이유는 내가 방패용사이기 때문인가? 젠장. 이쯤에다가 어, 어, 너무 이쁘잖아. 벌써 벌써 운치 있지. 뭔, 뭔 느낌인지 알겠죠? 약간 한 이 각도에서 막 보면은 딱 집이 이렇게 딱 있고, 어? 여기 광산 있고 이렇게 예쁘게 지어져 있고, 이 세계를 다 구해서 저 뭐야, 뭐 어디 지옥으로 가면은 뭐 엔더 드래곤 뭐 이런 거 있다며. 그런 것도 잡고 이 세계가 평화로워지면은 이제 그만하는 거지. 아니 뭐 어차피 이 세계에 살다 보면 언젠가 만날 것들이야.
엔더 드래곤 잡으면 천 원.
야, 이씨. 내가 천 원 받으려고 씨. 방패 하나로 엔더 드래곤이랑 맞서는 줄 알아? 방패용사로서 딱 소환된 시점에서 고결한 사명감을 띠고 이 세계에서 지금 살고 있다 이 말이야. 그깟 물질적인 것 때문에 제가 그것 때문에 하는 것 같습니까? 다 이 세계 주민들의 평화를 위해서예요.
방패로만 잡으면 만원 안 받으신다고요?
아니요, 만원 감사드리고요.
그럼 패스.
엔더 드래곤을 잡는 날까지 방패용사 성공담 열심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마을 사람들한테 조금 가서 식량 구걸 좀 해볼까? 어, 이거 먹을 거 많다. 어? 아, 아, 죄, 죄송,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배, 제가 너무, 너무 배가 고파서 그만. 죄송합니다. 보는 사람 없지?
야, 근데 이 골렘은 뭐하는 애야? 아, 얘, 얘 집에 데려가고 싶다, 얘도. 뭐야, 이거? 뭐예요? 야, 이 미친놈아! 야! 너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? 남의 집에서. 없어! 꺼져! 도라이 아니야, 이거? 라마는 좀 귀엽다? 라마 두고 갈 생각 없어? 얘가 끈준다고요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라마구인가, 오늘? <laughs> 일로와. 아, 딱 여기 있어. 아, 그래야, 그래. 이래야 그림이 이쁘지. 나도 명색이 기사인데 골렘 하나 정도는 부려야 되지 않겠냐? 일로와. 일로와, 임마. 오늘부터 내가 네 주인이야. 알겠어? 넌 앞으로 방패용사한테 충성을 다한다. 알겠나? 그래, 가자고. 뛰어, 뛰어, 뛰어! 그렇지. 그 정도 나약한 체력으로 방패용사의 호의를 맡을 수 있겠나? <laughs> 자, 앞으로 너의 임무를 부여하겠다. 너는 이제 앞으로 방패용자의 하수인으로서 이 땅을 지키는 충견이 돼야 해. 알겠니? 뭐 네가 봤을 때는 여기에 몬스터가 없어 보이지만 말이야. 나중에 여기 이제 목장 들어서고 이제 농장하면 이제 그 농작물 훔쳐먹으러 오는 몬스터들이 많이 온다고 임마. 어? 그러니까 지금, 지금은 일이 없어도 나중에는 아주 바빠질 거라고. 방심하지 말라고. 알겠니? 우리 골렘이도 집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데 얘, 얘 이름 지어줘야 되지 않냐 그래도? 시골에서 기르는 똥개도 이름이 있는데. 자, 이제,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거한이야. 거한이. 거한이. 거한아 왔잖아. 거한아! 거한아! 거!
뒤집어 놓으셨다.
<laughs> 거한아! 그렇지! 그렇지! 그렇지. 이 정도 돼야 방패용사의 종이지. 어? <laughs> 방패용사의, 어, 방패용사의 종이라고 할 수 있지. 그렇지. 어, 아, 거한아. 어, 아주 마음에 든다, 거한아. 어, <laughs> 아주 잘했어. 어, 거한이 아주 잘했어. 이제 믿고 잠들 수 있겠어? 어, 좋았어.
거한이 강하네. 어, 뭐야? 와, 야, 거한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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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! 거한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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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뒤에 오잖아! 거한아! 저기 뒤에 오잖아! 어? 거한아! 거한아! 와! 아! 뭐야? 돌았어? 너 우리 거한이, 거한이한테 맞아볼래? 거한아! 야, 거한아! 너 미쳤니? 너 어디까지 올라가? 여기, 여기에서만 있어. 여기에서만. 깝치지 말고, 알았지?
싸늘하다.
아, 거한이 이거 수상해? 약간 자, 자아를 가지면 안 되는데? 도구는? 어, 뭐야? 야, 거한이 어디 갔어? 아, 거한이 탈주했다, 야. 와, 거한이 통수 거하게 치네? 야, 추노해, 추노. 거한이 추노. 이 새끼 이거 잡아와. 이 새끼 안 돼, 이거. 봐봐, 거한이 가둬놔야 된다니까. 혹여나 집 나가려는 생각하고 있으면은 그 생각 버려. 이제 영원히 내 거야.